이제 밀가루를 넣으면 됩니다. 자, 반죽이 잘 돼서 한 시간 후에 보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백 개를 준비하는데, 어, 항상 저희들이 조금 더 해요. 백다섯 개. 백다섯 개 외에 테스트도 해야 되고, 중간에 또 이제 파손되는 것들은 또 바꿔야 되니까 다섯 개를 여유 있게 합니다. 아주 잘 부풀어 올랐습니다. 어제 아주 살짝 데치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아침에 이렇게 한 번 더 닦아줍니다. 물기를, 물기를 살짝 제거해줘요. 어, 기름도 예쁜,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오, 예, perfect, good. 아, 색깔이 너무 좋게 나왔네요. 모양도 perfect 합니다. 모양, oh my god. <laughs> 모든 게 perfect하네. 야, 이거 완전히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오늘 또 아주 성공적입니다. 크기, 모양, 칼라 너무 좋아요. 어, 백다섯 개를 만들었는데 하나는 제가 맛을 본다고 <laughs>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앤, 수고 많았어요. 아, 오늘 행사는 경 선생님께서 후원해 주셔서 십만 원으로, 어, 핫도그 백 개를 만들었습니다. 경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개인적으로 설탕이나 케찹 싫어하는 아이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개인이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다리를 거의 매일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정말 다리 밑에 집들이 보이는데 어떤 사람들이 살까라고 궁금해 했었어요. 어, 바랑가이에 들려서 얘기를 나누고 나눔을 할 테니 좀 도와달라, 그리고 허가를 해달라. 지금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함부로 단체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바랑가이 캡틴을 만났어요. 만나서 나눔을 할 수 있게끔 의견을 나눴습니다. 저희 목표는 일단 이 동네에서 어린아이들 천 명 대상으로 먼저 첫걸음을 딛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바랑가이 협조가 너무 잘 돼갖고, 예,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지금 아이들 바랑가이에서는 이렇게 번호표를 미리 준비해서 이렇게 나눠줬어요. Thank you, ma'am. Thank you. 예. 그래서 백 명 넘는 것 같은데. 백 명이. 일단은 뭐. 어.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라옥이라고, 예. 라옥이라고 이렇게 수상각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일명 동네 이름이 또 파라다이스예요. 파라다이스. 어, 시간이 되면 이 안쪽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Distance 유지하고요. 이렇게. 네. 여기는 또 깨끗하네요. Thank you. 아이. 이제 이제. <laughs> Finish already? 어.
아니, 핫도그 수도?
핫도그 inside, 예. Korean corn dog.
Korean hotdog.
예. 어.
Thank you, sir. Thank you.
에이. 못생겼다? 어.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준비는 저희 네 분 걸 했는데, 예. 네, 네 분 걸 했는데, Finish! Finish! 음. 음. <laughs> 어, chopstick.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 정, 정국?
Ako na na chopstick ni.
음.
<laughs> 줄이 꽤, 어, 백 명이 넘는 것 같은데, 백, 백 분이라고? 음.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는 지금 안쪽에는 어, 이렇게 집이 또 돼 있네요. Hello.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Pinoy lang ko. Hi.
음. 자, 여기는 로옥이라고 under bridge, 다리 밑에 있는 바랑가이입니다. 이쪽에 오늘 처음으로 백 명 시작을 했고요. 아이들이 한 천이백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랑가이 협조를 해서 어, 천 명 이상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thank you, thank you, ma. 오, very good. Oh my God. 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You not eating? Sir? <laughs> All cute. 네?
Uy!
음. 아, brother? 아, good. Lamit?
First time? First time Korean corn dog? How you recommend?
No, no.
아, 오,
Yo ako na na mistake you ha. Gamit ko, gamit ko para kanto.
동생을 또 주네. 예?
Ako na, ako na. Ako na,
아, 여기는 못 먹는 아이들은 걱정 없는 게 저희들이 매주 할 거니까 못 먹는 애들한테는 어차피 다 먹게끔 돌아갑니다. 그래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오이! 네? 정말 다행인 게 여기가 예, 구름이 많았거든요. 왔을 때 구름이 많았는데 지금은 구름이 없어요. 어. Handsome. Okay. Next time, next week. Okay? Every every week coming. Don't worry. Next week. Okay. Yeah. 어.
Korea naman eh.
Thank you, mom. Thank you. <laughs> 아, okay. Thank you. 어.